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미친 자신감, 미친 웃음 치료사, 미친 유머 강사, 예, 유튜버 촬영 나왔습니다. 오늘도 길거리에 웃음을 선사하기 위해 잠깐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박장대소 사 단계 방법입니다. 박장대소 사 단계. 자, 여러분, 자, 박장대소, 자, 따라해, 따라해 보겠습니다. 일 단계, 박수를 세게 친다. 박수를 세게 친다. 자, 이, 이 단계, 크게 웃는다. 으, 아, 아, 아. 으, 아, 아, 아. 으, 아, 아, 아. 자, 삼 단계, 삼 단계. 십오 초 이상 길게 웃는다. 으, 아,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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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. 길게 웃어야 돼, 길게. 자, 마지막 삼 단계, 배와 온몸으로 웃는다. 온몸으로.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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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오, 온몸으로 웃는다. 자, 이상 박장대소 자, 사 단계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누를게요.